경북대와 씨제이제일제당 공동연구팀이 여덟 시간 내 플라스틱 구십 퍼센트를 생분해하는 자연계 효소를 발굴, 세계 최고 성능으로 꼽히는 플라스틱 분해 바이오 촉매를 개발한 것으로 삼 일 저명 국제학술지 사이언스에 게재됐다. 연구팀은 플라스틱을 분해할 만한 단백질군을 찾아 인공적으로 개량해 쿠브 엠십이와 미파 엠십구를 만들었다. 이 중 쿠브 엠십이는 영 점 오팔 지의 소량으로도 폐플라스틱 일 킬로그램을 한 시간에 사십오 퍼센트, 여덟 시간 만에 구십 퍼센트까지 분해하는 성능을 보여줬다. 자연환경에서 나무가 썩는 과정처럼 바이오 촉매가 플라스틱을 생물학적으로 분해함으로써 분해 과정에서 환경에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이 거의 없다고 한다. 대부분의 플라스틱은 분리수거 후 기계적 재활용 과정을 거쳐 중간 제품으로 재탄생하거나 결국엔 소각하거나 매립할 수밖에 없다고 한다. 자연계에서 스티로폼이나 플라스틱의 자연분해 시간은 오백 년 이상 걸린다고 한다. 미세 플라스틱의 영향으로 심각한 오염이 진행되고 있는 현 지구에 아주 반갑고 혁신적인 소식인 것 같다. 빨리 상용화가 되어 지구상 대부분의 동물의 위협적인 플라스틱을 안전하게 처리하는 길이 하루빨리 열리게 되면 좋겠다.